1분 15초. 중간 세이브가 딱 보이네요. 1.98%. 일단은 뭐 클리어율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아이고, 막아놨네. 아, 요런 느낌. 아, 야, 갑자기 스프링이 나오면 당황스럽지. 야, 다시 한번 기회를 줘. 젠장. 다시 한번 기회를 줘. 아! 가자구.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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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밟고, 밟고, 밟고. 그렇지. 이거지. 점프. 아, 야, 갑자기 이러면, 야야야. 두더지가 나와서, 두더지 어디가, 두더지 어디가. 잠깐만, 이거 근데 미리 뿌개놓으면 다시 보면 이게 없거든요? 이거 좀 편할 것 같은데? 그냥 바로바로 지나가면 되지 않을까, 이제? 야야. 아이, 두더지 이거. 깔끔하진 않았는데 일단은 오긴 왔습니다. 영 좋진 않았어. 한 번에 갔어야 되는데. 야! 내가 그렇게 타이밍이 늦었나? 이거 그냥 가자마자 아마 맞을 텐데 타이밍이. 제가 조금 점프가 늦었나봐요. 간당간당하네 애초에. 오, 깜짝이야. 오우씨. 오, 기가 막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여기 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유, 그냥 바로 갔어야 됐는데. 바로 가면 돼요. 그냥 이제 가속 상태 유지되면서 빵. 제발. 오케이. 이게 저 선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아이고, 쉽지 않네. 오, 예. 좀 운이 좋았는데 방금은? 아이고. 잠깐만, 방금 뭐였지? 방금 이 가시를 넘으라는 소린가? 요렇게 가라는 소리구만. 이거는 그냥 던져? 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 아, 뚜껑을 못 꼈어. 아, 재밌게 아주 잘 만들었네요.